어떻게 마음이 안 아플 수가 있어. 당신 못 보는데.
참 어려워서 그대를 보낼 준비
시간이 필요한 거예요. 우리도 시간이 필요했잖아요.
되질 않아서
그 시간 지나고 나니까
또 아파서 무뎌진 걸까?
서로 아끼는 마음만 남았잖아요.
서연주,
내 욕심인가 봐.
내 소원 있잖아. 내가 죽기 전에 딱 한순간만이라도 행복해지고 싶다고 했던 거, 그 소원
그토록
이룬 거 같아.
또 바랬던 서로를 볼 수 없을까 봐 그랬나 봐. 내가 헤어지고 나서야 궁금해진
고마운 거 말고 다른 건 없어요?
우리 왜 헤어져야 해?
미안해요.
혹시 내가 잘못한 게
나한테 고맙고 미안한 거 말고
한 번 더 내게 기회
명희 씨 마음을 묻는 건데.
내가 더 노력할게.
우리 이제 그만하자.
싫어하던 행동도 다신 하지 않을게. 돌아와 나를 꼭 안아줘.
미안해.
마음이 편한 거라면 솔직했음 해. 내가 좀 구차해지면 다 잊혀질까.
유미야,
널 다시 외면하고 지낼 수 있을까.
이대로 가지 마.
원래 없었던 것처럼 나 정말 나는 헤어지기 싫어.
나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
너무 보고파.
예전처럼
네가 자꾸
널 대할 수 없을 것 같아.
내게 돌아와줘. 그때 널 붙잡지 못했던 나를 용서한다면 돌아와 꼭 안아줘.
사랑해.
많이 사랑하나 봐. 비참해진 나지만
하고 싶은 말만 하고 살기에도 시간이 너무 모자란 거야.
다시 만날 수 있게 되면
이제야 알았어.
왜?
이유가 필요해? 내가 너 사랑하는데?
넌 뭔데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구는 건데? 내가 여기까지 올 동안 진짜 할 말이 없었어?
나는 헤어지기 싫어.
정말 없어?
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혼자 두고 가지 말라고 네 손을
나 너 다시 안 만나.
끝을 혼자 정해버리고.
그러니까 너는 지금 실수였다고 사과하고 싶지도 않고 다시 만나고 싶지도 않으니까 그냥 나보고 이렇게 조용히 꺼져달라는 거네?
미안.
가버린 줄 알았잖아. 사라진 줄 알았다고. 눈을 떴는데 네가 없어서 나는 진짜.
게 있다면 내가 미안하다고. 제발 날 떠나지 말아줘.